연경이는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어요. 연경이 약간 팡팡이 아니고 비비.
아, 연경이 비비, 연경이 비비.
연경이 비비 스타일이고.
예.
음,
예. 연경이 내추럴을 좋아해요.
음.
김희진 선수는?
김희진 완전 so natural.
그지?
So natural. 거의 안
예.
이분 안 한 것 같더라고.
하는 듯이 하더라. 어.
너 선크림은 바르냐, 시합 때?
선크림 바르지.
선크림 발라요.
어? 김희진 선수 옆에 있어?
네, 이번에 갑자기 제 방출이 됐어요. <laughs>
아, 진짜?
아.
아, 룸메구나, 룸메.
스피커에서 통화 한번 하실래요?
아우, 야, 팬이라고 저기 좀 인사 좀 해줘.
그래.
스피커 해드릴게요.
음.
스피커. 아유, 김희진 선수.
김수.
승언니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팬이야, 팬이야, 우리.
아유. 내 자네 팬이야.
팬이요?
<laughs>
<laughs>
자네 간장게장 먹으러 와야지.
팬, 야, 야, 너 빠져, 그럼.
그다음에 간장게장.
너 빠져. 4인 이상 안 되니까 너 빠져.
아이씨.
<laughs> 그 연경이랑 수지랑 김희진 선수랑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.
알았어, 알았어.
너 빠져.
나는
넌 빠져, 마.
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아니, 희진이 간장게장 좋아하니?
<laughs> 언니 희진이 간장게장 못 먹어요.
어,
아, 아,
다행이다. <laughs> 내가 먹을 수 있겠다.
희진이 갑각류 알레르기가
아,
아,
있어가지고 못
희진이는
그렇구나.
먹어요.
소고기로 가자, 소고기.
소고기로 가야겠네.
네, 좋아요. 저 소고기 좋아해요.
근데 나는 희진 선수를 너무 기억하는 게 옛날에 우리가 그 배구 관람하러 왔었잖아요.
아, 음, 음. 경기 보러 갔었잖아.
거기에
어.
맞아.
브로셔가 있었어요.
아, 맞아, 맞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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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신한은행에서 하는 그 세계대회가 하나 있었어. 그때 내가 보러 갔었어.
아, 예.
연경이 팀, 흥국생명 거 보러 갔었단 말이야.
희진 선수가 나왔어.
음,
네.
근데 거기 이제 선수 명단에 다 써 있잖아. 이름이랑 키, 몸무게 이게 다 써 있잖아.
네. 네.
근데 희진 선수가 그때 너무 잘하는 거야.
음.
네.
근데 이렇게 키를 딱 봤는데 그 168로 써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은현이한테 와, 저 희진 선수 봐봐. 점프력이 어마어마한데? 진짜 너무 잘하는데 키가 여기 168이야. 은현이가 야, 배구 선수들은 점프력이 어마어마해. 은현이가 막 아는 척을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진짜 대단하다.
아니야. 점프력이라고도 안 했어. 야, 서전트가 장난이 아니야.
서전트가 장난 아니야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저 희진 선수는 나중에 진짜 와, 나중에 한번 만나보고 싶다. 168이면 우리가 또 대화가 또 가능하잖아. 이제 180 막 이렇게 되면 우리가 대화가 안 가능한데.
그 수지는 목이 아프지만, 어,
그래서 나중에 이제 연결 만나러 거기 들어갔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네가 오는데 너무 큰 거, 168 치고 너무 큰 거야.
<laughs>
그래서 쟤 뭐야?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돼? 잘못된 거야. 거기 다 엉망이다.
어,
양효진이 172로 돼 있고 그러더만.
근데 프로필이 그때 잘못돼 있었어, 다.
그 뭔지 알죠? 그거.
네, 뭔지 알아요.
잘못 나와 있었던 거.
어,
언젠지 알 것 같아요.
어.
아, 기억하는구나.
네.
그때 상대 팀이 홍콩인가 대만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.
그래서 내가 이 김희진 선수를 너무 168로 기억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.
<laughs>